우리가 안에 생명이 있으니까 듣는 거죠. 그죠? 그죠? 아니, 죽은 시체가 누가 들어가지고 뭐, 뭐 법문 잘했느니 못했느니 합니까? 죽은 시체는 말을 못 듣지. 영혼이 듣고 있지. 귀, 귓구멍으로는 못 듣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은 생명이 있어서 그걸, 그 생명이 생각이 돼서 생각이 뭉쳐서 돌아다닌 걸 영혼이라 그러는데, 그 생명이 나는 내 생명 만들어 본 일이 없어. 여러분들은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가 밤새 산소를 만들면 나무 한 포기 풀 한 포기가 만들어준 공기를 가져다가 코 속으로 호흡을 통해서 빌려다 쓰는 생명이고, 떠다니던 구름이 비가 되면 물을 얻어 마시고 물에서 물 안 먹으면 죽고 공기 안 마시면 십 분만 안 마시면 죽으니까 빌려온 생명이요. 대지에서 나온 음식, 태양, 열 에너지.